안녕하십니까. 뜨거운 여름을 더욱 뜨겁게 만드는 K리그 핫가이 본캐입니다. 이열치열을 느끼고 싶다면 피케이 속으로 Let's go! 우리의 속 뻥 뚫리게 만든 사이다 같은 골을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십일 라운드에 터진 골 가운데 최고 중에 최고 픽더골의 주인공들 바로 만나보시죠. 오 위는 데뷔 육 년 만에 짜릿한 골을 터뜨린 대구 장성원 선수의 골이 픽됐습니다. 지난 칠 일 제주와의 경기에서 일 대 일로 팽팽하던 후반 사십사 분 상대 수비수 맞고 떨어진 볼을 잡은 장성원 선수가 발리 슈팅을 때렸는데 이게 상대의 골망을 흔들었습니다. 이천십팔 년 대구 유니폼을 입고 데뷔한 후 무려 육 년 만에 장성원 선수의 데뷔골이 정말 중요한 순간에 터진 건데요. 승리의 기쁨과 함께 장성원 선수를 축하하는 동료들과 팬들의 함성으로 그라운드가 가득 채워졌습니다. 사 위의 주인공은 골대를 맞힌 불운을 통쾌하게 날려버린 대전 김인균 선수의 골이 픽됐습니다. 지난 수원과의 경기에서 전반 시작하자마자 김인균 선수의 슈팅이 골대를 맞고 나오면서 아쉽게 득점하지 못했는데요. 이후 십육 분 뒤 그 아쉬움을 한 방에 날리는 통쾌한 골이 터졌습니다. 유강현 선수의 헤더 도움을 받아 그림 같은 발리슛을 완성한 김인균 선수. 이 강력한 논스톱 발리슛으로 상대의 기선을 제압하기에 충분했는데요. 올 시즌 대부분 교체로 출장했는데 이날은 선발 출장에서 시즌 네 번째 골을 터뜨렸습니다. 픽더골 삼 위를 차지한 주인공은 수원에프씨 윤빛가람 선수입니다. 지난 인천과의 수인선 더비에서 일 대 영으로 앞선 전반 삼십이 분 고메 선수가 페널티박스 근처로 넣어준 패스를 김현 선수가 재치있게 뒤로 내줬고 이를 윤빛가람 선수가 받아서 슈팅하면서 인천의 골망을 흔들었는데요. 상대 수비수 두 명을 완벽하게 제친 후 득점으로 연결시키면서 시즌 여섯 번째 골을 완성한 윤빛가람 선수의 활약을 보며 팬들은 열광 그 자체였네요. 이 위는 앞서 만나본 김인균 선수와 같은 듯 다른 골을 만들어낸 대전 신상은 선수의 골이 선정됐습니다. 전반 십이 분 신상은 선수 역시 골대를 맞히는 불운을 겪었는데요. 십오 분 뒤 영 점 잡으며 시원하게 상대 골망을 갈랐습니다.
신상훈 선수의 시즌 첫 골이자 프로 통산 네 번째 골이 터지면서 이 대 영으로 앞서게 된 대전. 경기에 앞서 이민성 감독이 승부수를 던져야 할 시기라고 이야기한 만큼 중요한 경기에서 비록 이 점 차로 앞서다가 동점을 허용하긴 했지만 귀중한 승점 일 점을 챙긴 대전이었습니다. Pick the Goal 대망의 일 위는 윤이 나고 빛이 나는 윤빛가람 선수의 프리킥골이 선정됐습니다. 앞서 만나본 골 이전에 윤빛가람 선수의 이름에 어울리는 멋진 골이 터졌는데요. 전반 팔 분 윤빛가람 선수가 프리킥 상황에서 오른발로 직접 슈팅한 것을 상대 골키퍼 김동원 선수가 쳐내려 했지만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. 워낙 강력한 골이었기 때문에 상대 골키퍼도 알고도 막지 못했습니다. 비록 이후 두 골을 허용하며 승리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윤빛가람이라는 이름에 어울리는 멋진 골이었네요.